자, 이제 이어서 우리 곱셈 공식을 다섯 개 배웠고, 어, 그거 가지고 어떤 다항식을 곱하는 거, 전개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개하는 거를 이용해서, 음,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숫자를 빠르게 계산할 수 있다고. 그래서 개념 노트에다가 곱셈 공식을 이용한 수의 계산. 어, 곱셈 공식을 한번 다시 써볼게. 어, 예를 들어서 일 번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뭐 백 플러스 삼의 제곱, 백삼을 제곱해봐라 라는 거는 뭐겠어?
만.
백삼은 백 플러스 삼의 제곱이라고 생각하고 백을 제곱하면 만 플러스 아까 둘이 곱한 거에 두 배라 그랬잖아. 육백구 이거냐? 그래서 천육백구 이렇게 바로 계산할 수 있다고. 백삼을 물론 백삼 곱하기 백삼 하면 된대. 어, 그거를 곱셈 공식으로도 이렇게 계산할 수 있더라 그 말이라고. 다음 두 번째는 a 빼기 b의 제곱은 a제곱 빼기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예를 들어서 뭐 구십칠 같은 거 백 빼기 삼 하면 된다고. 구십칠을 굳이 구십 플러스 칠이라고 하지 않잖아. 우리가 백이라는 숫자는 곱하면 쉽잖아. 만이 바로 나오니까. 근데 구십도 물론 제곱하면 팔천백이하고 쉽지만 백 단위로 끊어주는 게 훨씬 낫네. 그런 뭐 문제 풀면 되고. 다음 합차. 합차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이것도 뭐, 뭐 백삼 곱하기 구십칠 그러면 백 플러스 삼, 백 빼기 삼 하면 계산하기가 쉽네. 다음 사 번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의 x 플러스 에이비라고. 백일 곱하기 백오 이런 거. 어, 그럼 백 더하기 일 더하기 백 더하기 오니까 뭐 그런 거 계산하기 쉽지. 다음 오 번 에이엑스 플러스 b, 씨엑스 플러스 d는 에이씨엑스의 제곱 에이디 플러스 비씨 이렇게 뭐 이백일 곱하기 삼백삼 계산하기 쉽다고. 그거 적용하면 되겠고, 마찬가지 어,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뭐 근호를 포함한 식이든가 뭐든가 아무튼 다 이런 식으로 계산할 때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알아놔야 될 거 육 번이라고 쓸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육 번 분모의 유리화. 분모가 루트가 있으면, 무리수가 있으면 안 된다 그랬다고. 어, 그래서 어, 분모에 어떤 숫자가 있냐면 이런 식으로 있어요. 예를 들어서 루트 A 플러스 루트 B 분의 예를 들어 C 이렇게. 그럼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안 되니까 유리화, 분모를 유리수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하나가 있는 거는 똑같은 거랑 곱하면 된다 그랬잖아. 분모의 유리화를 할 때. 근데 이렇게 합차로 돼 있으면 항상 얘의 부호 반대를 곱해주는 거야. 이렇게 분자 분모에.
음,
왜? 합차 공식 쓰려고. 합차 그러면 앞에 거 제곱, 앞에 거 제곱하면 A잖아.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B잖아. 그러면 분모가 뭘로 바뀌었다? 유리수로 바뀌었네. 그래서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분모의 유리화를 할 수 있다. 어. 개념도 쓰고 있지 지금? 개념 노트 쓰라고 그랬잖아. 어, 정신 못 차리지? 이제 개념 노트 검사할 건데 곧 아마도
음, 네.
이런 식으로 어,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숫자를 계산할 수 있고 유리화 하나 알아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복잡한 식을 전개를 할 때는 다른 문자로 바꿔 치환이라는 걸 좀 이용해서 하면 되고, 치환이라는 걸 이용해서 하면 된다고. 음, 그래서 일단 먼저 어, 유형 문제를 한번 몇 개 풀어보고 사백육십구 번. 자, 얼른 사백육십구 번 봐봐. 이따 쓰고. 자, 다음 중 주어진 수의 계산을 간편하게 하기 위해 이용하는 곱셈 공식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자, 천칠의 제곱은 당연히 천 더하기 칠이니까 공식 맞냐? 맞고, 말로 할게. 이 번 구백팔십의 제곱은 천 빼기 이십 하면 쉽네. 그래서 빼기 공식 맞고 이거고. 다음 천사 곱하기 구백구십사가 합차요?
아니,
천사 곱하기 구백구십육 해야지. 삼 번이 틀렸네. 다음 사 번은 오십이 곱하기 사십팔이니까 오십 플러스 이, 오십 빼기 이. 사 번이 쉽겠지? 백이 곱하기 백오, 이거 사 번 공식.
백구십,
음, 그래서 답은 몇 번이요?
삼 번.
삼 번. 다음 사백칠십이 번. 자, 삼 루트 이 빼기 이의 제곱. 어, 이거는 뭐요? 몇 번 공식이요? 여기 이 번 공식이네. 그러면 아까 이 번 공식 뭐였냐면 한번 써보면, 얘는 이 번 공식 한번 써보면 x 제곱 빼기 두 배에 둘이 곱한 거 삼 루트 이 곱하기 이 플러스 뒤에 거 제곱 이거네. 공식 정확하게 암기하면 되지. 그러면 구 제곱하면 이거를 여기다 하나 여기다 하나 해주면 되니까 구, 이, 십팔 빼기 숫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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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십이 루트 이 플러스 이의 제곱은 사에서 숫자는 숫자끼리 루트는 루트끼리 이십이 빼기 십이 루트 이. 그래서 얘가 A고 얘가 B니까 둘이 더하면 십이네. 이런 식으로 무리수도 계산할 수 있고. 다음 사백칠십육 번. 자, 루트 삼 빼기 루트 오 분의 루트 삼 <coughs> 플러스 루트 오.
네.
그러면 분모에 뭐가 있다? 루트가 있다.
음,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안 된다. 그럼 뭐를 해야 된다?
유리, 유리화.
분모에 유리화를 해줘야 된다. <clears throat> 분모의 유리화는 이렇게 합이나 곱으로 돼 있을 때는 합이나 곱이 아니라 합이나 차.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삼 루트 이분의 뭐 루트 삼 이런 거는 얘만 없애면 되기 때문에 똑같은 것만 하나 분자 분모에 곱해줬다고. 됐냐?
근데 두 개니까.
그렇지. 얘는 근데 하나가 아니라 뭐? 두 개가 합이나 차로 돼 있으면 곱셈 공식, 합차 공식을 이용해야 된다고. 그래서 뭐 곱하라고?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오. 합차 공식 쓰려고 여기 가운데 부호가 다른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오를 곱하면 분자는 똑같네. 그러니까 제곱. 그럼 합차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삼 빼기 오분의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오의 제곱 삼 플러스, 자 여기서 요놈 제곱하면 루트 삼 제곱하면 삼이잖아. 그 다음에 공식이 이거 둘이 곱한 거에 두 배. 그러면 둘이 곱하면 루트 십오잖아. 안에 것끼리 곱하면 되니까 그놈의 두 배니까 이 루트 십오 플러스 뒤에 거 제곱 오 이거네. 그럼 결국 마 이분의 팔 플러스 이 루트 십오고 마 이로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네. 그래서 얼마다? 마사 마 일 루트 십오 이거네. 그래서 A는 마사고 B는 마 일. 둘이 곱하라 그랬고. 다음 사백팔십 번. 사백팔십 번 한번 해보고. 전화가 오네. 어딨어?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거 찍었어? 사백팔십 번. 어, 이엑스 빼기 삼, 삼 엑스 플러스 이 빼기 x 빼기 이의 제곱. 자, 이제 이거는 그냥 두 개 이상이 돼 있으니까 공식이 하나, 뭐 두 개 써서 전개해라 그 말이고, 두 개 써서 전개한 다음에 어, 동량이 생길 거니까 그 동량끼리 계산을 하면 되고, 얘는 이제 오 번 공식이잖아. 얘, 얘 곱하니까 육 엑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엑스 마 구 엑스, 그러면 마 오 엑스, 마 삼 프라이 마 육, 여기 마이너스 연결부호, 그 다음에 괄호를 항상 하고 x 빼기 이의 제곱을 전개할 거요. 그럼 x 빼기 이의 제곱은 앞에 거 제곱 빼기 둘이 곱한 거의 두 배, 사 엑스 플러스 사. 그러면 오 엑스의 제곱, 괄호 풀면서 바로 계산, 마 오 엑스 플러스 사 엑스니까 마 x, 마 육, 마 사, 마 십. 뭐 이거 전개하라고 한 게 끝이네. 그래서 두 개 이상 있어도 하나씩 하나씩 해서 괄호 풀면서 계산해주면 되겠고, 다음 여기다가 사백팔십사. 자, x 빼기 일, x 플러스 일, 합차잖아, 합차. x 제곱 플러스 일, x 네 제곱 플러스 일. 자, 이게 뭐요? 합차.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일. 근데 얘랑 얘랑 다시 뭐야? 합차. 이거 둘이 합차네. 이해돼?
네.
그러면 얘랑 얘랑 합차니까 앞에 거 제곱, x 제곱의 제곱이니까 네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일. 그럼 다시 또 합차네. 이렇게 연속으로 계속 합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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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문제. 그럼 계속 합차 한번 쓰고 합차 한번 쓰고 합차 한번 쓰고. x 네 제곱의 제곱이니까 사, 이, 팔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일의 제곱은 일 해서 x 팔 제곱 빼기 일. 네. 자, 다음으로 이거 다 썼냐? 얘부터 여기 지우고,
아니요.
자, 어, 십사 번 유형 사백팔십칠 번. 우리가 항이 두 개 있는 거 봐봐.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크게 하나 둘 하나 둘. 이거는 공식으로 외웠는데 얘는 항이 몇 개 있냐? 삼 엑스 빼기 이 와이 플러스 일의 제곱에서 항이 몇 개 있어?
일,
하나 둘 세 개 있잖아. 그럼 얘는 중학교 지금 삼 학년이지? 삼 학년 거에는 없어 공식이. 근데 고등학교 가면 나중에 공식이 있어. 근데 중학교 삼 학년 때는 이걸 이제 어떻게 하냐? 두 개를 치환이라고 다른 문자로 바꿔. 어? 이놈을 뭐라 그래?
영,
A라 그래. A라는 문자라고 해. 바꿔. 그러면 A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얘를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둘이 곱한 거에 두 배 플러스 뒤에 거 제곱이니까 일. 두 개짜리는 전개할 필요하니까. 그럼 다시 A 대신에 뭐를 넣는다? 아까 삼 엑스 빼기 이 와이를 넣는다. 삼 엑스 빼기 이 와이의 A의 제곱이고 플러스 두 배 A가 삼 엑스 빼기 이 와이고 플러스 일. 요것만 전개하면 되네. 그럼 앞에 또 다시 또 A 빼기 B의 제곱이니까 구 엑스 제곱 빼기 둘이 곱한 거에 두 배니까 삼, 사, 십이 엑스 와이 플러스 뒤에 거 제곱 이 와이 제곱이니까 사 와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육 엑스 빼기 사 와이 플러스 일. 그러면 동류항이 있다 없다? 없네. 어, 동류항이 없어서 전개는 다 했고, 전개한 식에서 x제곱의 계수는 구, 이게 a, 엑스와이의 계수는 b, 마이너스 십이. 둘이 어째라? 더해라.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 다음으로 이제 필수 유형 십오 번. 필수 유형 십오 번은 뭐냐면 사백구십 번. x가, 어? x가 루트 오 플러스 일이래. 그러면 x제곱 빼기 이 엑스 플러스 삼이야? 이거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봐봐. 이거랑 똑같은 거죠. 이거 이런 거. 즉, 이 두, x가 루트 오 플러스 일이라는 두 개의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얘를 그대로 이렇게 대입을 하면 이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루트 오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이의 루트 오 플러스 일 플러스 삼이다 라고 쓸 수 있잖아. 그럼 마치 요거 전개하듯이 이것도 전개할 수 있잖아. 어. 근데 이렇게 바로 대입해서 풀어도 돼. 근데 이 문제를 낸 의도는 대입해서 풀라는 말이 아니요. 자, 어떻게 풀라는 말이냐? 관계식을 이용해라 이 말이야. 음, 관계식을 이용해서 풀어라. 무슨 말이냐? 루트라는 숫자는 우리가 잘 모르잖아. 어, 이번에 와서 처음으로 배운 거야. 제곱에서 오가 되는 숫자잖아. 루트 오는 제곱하면 오가 되잖아. 오의 제곱근 중에 하나잖아 지금. 잘 모르니까 이 잘 모르는 애는 친하지, 친하게 지내면 안 돼. 그래갖고 왕따를 시켰단 말이야 이렇게. 어. 근데 왕따를 시키면 되냐 안 되냐? 안 되잖아. 친하게 지내야지. 그럼 친하게 지내는 방법이 잘 모르는 숫자는 뭐 하면? 제곱하면 친해지네. 오로 바뀌니까. 그래서 x제곱 빼기 이엑스 플러스 일은 얼마가 되는 거? 오가 되는 거. 그러면 거짓말처럼 여기 있네. 뭐가? x제곱 빼기 이엑스가 있네. 얼마라고? 사라고. 그럼 얘가 얼마니까? 사니까 둘이 더하면 얼마다? 칠이다. 이런 식으로 어떤 식의 값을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고. 이렇게 얘를 전개하는 것보다 관계식을 이용하면 훨씬 빠르게 할 수 있다. 그 내용이고. 그 다음에 잠깐 쉬었다 해야겠네. 전화를 하고.